방구 끄지 말자. 저 진짜 싫어요.
너무 중요해. 나 미쳐.
나 너무 싫어요.
뭐 하자고?
방구! 방구!
음.
방귀. 방귀.
언니 안 텄어요?
난 안 텄어.
나 너무 싫어.
10년이 지났는데도.
이 사람은 그냥 트여 있어. 라라라라라 이래.
아,
말하면서 방구 끼고.
근데 나는 그거 뭔지 알아. 언니 약간 애교로 봐. 그게 또 애정 표현인데 약간 귀엽게 봐달라는 거야.
그게 어떻게 애정 표현이야.
귀엽게 봐달라는 거야.
그게 어떻게 애정 표현이야. 말로 해, 말로.
그래. 너 텄어?
전 많이 걸렸죠.
튼 건 아니네.
공처.
아, 트진 않아서 내가 싫어요, 누나. 그리고 저는 아직도 혹시라도 배가 너무 부글부글 하잖아요. 수돗물 틀어놓고 해요.
나 화장실 가서 수돗물 틀고 쉬해.
소리 싫어서.
쉬할 때도.
어머.
난 싫어. 난 싫어.
그 쪼르륵 소리를 들려주고 싶지가 않아.
난 싫어. 싫어, 싫어.
그 사람이 그 순간 안 끼면 죽는 방구도 있거든.
안 죽어. 그거 좀 참는데도.
해보니까 안 죽어. 난 참아.
아니야.
꽉 참지.
방구 삼키면
이분.
얼굴 까매지고 갑자기 막.
이게 위로 올라와.
아, 진짜. 그 참으면 큰일 난다고 그랬어.
그래서 저는 누나 싫어요. 그러니까 내가 뭐 몰래 끼다가 걸렸어, 열지언정.
나는, 그렇지, 그렇지, 어.